탕후루 젤리 먹방 해보겠습니다. 발음 좀 이상한데? 까져! 까졌네. 자, 이제 먹어보겠습니다. 먹여! 아, 맛있네요. 근데 뭔가 이거 먹으면은 오는 친구가 있었는 것 같은데. 왔다, 이 녀석! 야, 한 입만! 아! 야, 반을 먹냐? 넌 뱃속에 거지가 들었어. 난 고슴도치니까 사람이 들어갈 수가 없지. 논리가 안 되라. 아, 튀어! 와, 지 분리하니까 도망가는 거 보소. 자, 이어서 먹어볼게요. 아, 손가락인가? 니가 왜 갑자기 나와?
<laughs> 미안하다. 하지만 이건 내가 가져가마.
아니, 가져가지 마!
응, 아니야.
야! 도망가지 마! 어! 에이, 그래도 조금만 먹겠지. 설마. 또. 아? 아니면? 으아! 꼭.